로블록스가 예전에 구찌 이벤트를 진행한 적이 있죠. 제 채널에서도 몇 번 소개된 적이 있는데 쉽게 말해서 멜 아이템들이 생기고 약 한 시간 동안 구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이템들은 대부분 리미티드로 바뀌었죠. 그런데 이번에 구찌와 비슷한 이벤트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의류 브랜드 반스와 로블록스가 손을 잡았습니다. 현재 공개된 경품들은 스물여섯 개이고 로블록스가 공식적으로 만든 것이 아닌 유지씨 기능을 이용해 반스에서 직접 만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확신할 수 있습니다. 저번 구찌 이벤트 당시 모든 경품들은 로블록스가 직접 만들었고 그로 인해 리미티드 아이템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경품들은 유지씨 아이템들입니다. 현재까지 유지씨 아이템이 리미티드 아이템이 된 사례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템들은 리미티드 아이템이 되지 않을 확률이 높아지고 그럼 우리는 이 아이템을 유료가 아닌 무료로 얻을 가능성이 많아지게 됩니다. 물론 저 아이템들이 리미티드가 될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 이것들 모두 그냥 일반 유료 아이템이 될 수도 있지만 아마 로블록스가 그런 정신나간 짓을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니면 원더우먼 이벤트나 기묘한 이야기 이벤트처럼 게임 내에서 코인을 벌어 아이템을 사는 이벤트가 될 수도 있겠네요. 아직 정식 게임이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왠지 기대가 되는 건 저뿐인가요? 반스 이벤트는 구월 일일에 개최된다고 합니다. 만약 이벤트가 열린다면 제가 늦게나마 건프라투 채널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같은 날에 이 게임에 접속하시면 라타 알트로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곧 있으면 로블록스 십오 주년이 다가오는데 이때도 무료 아이템이 출시될 것 같으니 기대하고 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반스 이벤트가 무료 아이템을 내놓는 이벤트가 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자 일만 명까지 천팔백삼십 명만이 남았습니다. 저의 올해 목표를 이룰 수 있게 도와주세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